연년생 아들을 둔 경호 씨. 한 아이에 일 년씩 육아휴직을 사용했습니다. 흔치 않은 결정을 하게 된 건 외국에서 온 아내 혼자 낯선 한국에서 두 아이를 돌보는 게 버거웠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육아휴직을 마치고 지난해 복직을 하면서 문제가 터졌습니다. 십 년 넘게 부산 경남 지역에서만 근무했는데 갑자기 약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서울로 발령이 난 겁니다. 먼저 네 식구가 함께 서울에 이사를 가려면 회사에서 주는 주거지원금 삼십만 원으로는 어림도 없는 상황. 주말 부부를 할까도 생각해봤지만 어린 두 아들을 혼자 양육해야 할 아내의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. 자신처럼 불이익을 겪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며 노동청에 진정을 낸 경호 씨. 그런데 결과는 혐의 없음이었습니다. 해당 회사에 최근 삼 년간 육아휴직 복직자 중에서 다른 지점으로 복직한 사람이 스물아홉 명이나 있다며 경호 씨에게만 불리한 발령을 낸 건 아니라는 판단입니다.